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알아보는 시선의 차이. 그 차이가 재능으로 빛나는 인재를 만들고 지역과 세계를 이끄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선택하는 순간 달라지는 미래. 인천재능대학교는 누구에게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는 길이 되고 있습니다. 재능을 실력으로 키우는 대학. 인천재능대학교. 세계 허브 도시로 꿈을 펼쳐가고 있는 인천. 그 중심에 지역과 세계를 리드하는 인재를 키우는 대학이 있습니다. 호텔 관광 통상 물류 서비스, 첨단 융합산업과 문화예술, 그리고 교육보건복지 분야에 이르기까지 엔씨에스 기반의 전문적이고 현장 중심적인 교육 환경은 물론 국제화 역량 강화를 위한 맞춤형 교육, 교육 경쟁력 강화를 위한 다양하고 차별화된 인성교육 등 인천재능대학교는 첨단 실습 장비를 갖추고 자율적 학습 환경을 구축해 각자의 재능과 창의력을 최대한 개발하도록 지원함으로써 실무와 이론을 두루 갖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글로벌 역량을 견인하게 될 송림 캠퍼스와 서비스 산업의 새로운 중심지가 될 송도 캠퍼스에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차세대 이노베이터들이 세계로 나아갑니다. 확인하십시오. 온전한 성과와 능력 중심의 새로운 사회를 선도하며 우리 안에 잠재된 재능이 세계 속에 빛이 되는 그날까지. 인천재능대학교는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